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갑자기 시간이 빨리 흐르는 것처럼 느껴지거나 반대로 몇 분이 몇 시간처럼 느껴지는 순간 말입니다. 혹은 익숙한 공간이 갑자기 낯설게 보이며 이전에는 눈에 띄지 않았던 세부적인 것들이 선명하게 보였던 적은 없으셨나요? 이와 같은 경험은 단순한 착각이 아니라 우리의 의식과 인식이 변화하고 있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종종 스트레스와 생존 본능에 갇혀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는 우리의 잠재력을 제한하며 진정한 성장과 치유를 방해합니다. 하지만 이 상태에서 벗어나려면 새로운 방식으로 사고하고 더 높은 차원의 의식에 접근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의 사고 패턴을 재구성하고 과거의 감정에 얽매이지 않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먼저 우리의 사고는 반복적인 패턴을 통해 우리의 행동과 감정을 형성합니다. 이러한 패턴은 무의식적으로 작동하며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이를 바꾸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생각을 관찰하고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은 사고방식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 과정은 쉽지 않지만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첫걸음입니다. 관찰을 통해 우리는 무의식적인 생각과 행동을 의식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명상과 같은 실천은 이러한 변화를 가속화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명상을 통해 우리는 마음을 고요하게 하고 새로운 사고 패턴을 형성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특히 호흡 조절과 시각화를 활용하면 내면의 평온함을 유지하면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실천은 단순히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을 넘어 우리의 뇌와 심장을 조화롭게 연결하여 더 높은 차원의 에너지와 연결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감정은 우리의 사고를 강력하게 좌우합니다. 두려움과 의심 대신 감사와 사랑 같은 긍정적인 감정을 선택하면 개인의 변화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를 시작할 때 감사의 마음으로 목표를 설정하고 긍정적인 감정을 의도적으로 느끼는 연습을 하면 우리의 신체와 정신이 변화된 현실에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단순히 기분 좋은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생물학적 반응을 변화시키고 더 건강한 상태로 전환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리가 더 높은 차원의 의식에 접근하면 주변 세계와의 연결 방식도 변화합니다. 기존의 물질 중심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 에너지와 상호작용하는 새로운 방식으로 전환하게 됩니다. 이는 우리가 단순히 물리적 환경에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더 큰 연결망의 일부임을 깨닫게 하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사람이나 사건이 갑자기 우리 삶에 나타나거나 필요한 정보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제공되는 경험은 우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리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전에는 중요하게 여겼던 관계가 덜 의미 있게 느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새로운 사람들과 깊고 의미 있는 유대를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더 높은 차원의 관심사와 가치관에 따라 삶을 재구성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러한 관계 변화는 단순히 사람들과의 연결 방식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과 조화를 이루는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내면의 평온함과 균형감은 이러한 여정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선물 중 하나입니다. 외부 세계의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을 발견하며 삶의 도전 과제를 성장의 기회로 바라보는 관점을 가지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을 넘어 우리 자신과 세상에 대한 새로운 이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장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집단적인 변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내면에서 시작한 변화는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더 큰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자신의 사고와 감정을 재구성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해보세요. 당신의 여정은 곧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겪는 대부분의 문제는 사실 외부 환경 자체가 아니라 그 환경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과 반응에서 비롯됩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어떤 사람은 그것을 기회로 보고 또 다른 사람은 위기로 받아들입니다. 이는 단지 성격 차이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진 내면의 사고와 감정 패턴이 현실을 어떻게 해석하고 반응하는지를 결정짓기 때문입니다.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의 뇌와 몸이 이러한 패턴을 어떻게 형성하고 유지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과학적으로 보면 우리의 뇌는 반복적인 생각과 행동을 통해 특정 신경 경로를 강화합니다. 이는 마치 자주 사용되는 산길이 점점 더 뚜렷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매일 비슷한 생각을 하고 같은 방식으로 행동하며 동일한 감정을 느낄 때 이 신경 경로는 더욱 단단히 고착됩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이전과 동일한 경험을 반복적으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패턴을 깨뜨리기 위해서는 새로운 신경 경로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는 기존의 사고와 행동 방식을 의식적으로 중단하고 새로운 선택을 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를 때 이를 인식하고 멈춘 뒤 의도적으로 긍정적인 대안을 떠올리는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반복하다 보면 새로운 신경 경로가 형성되고 기존의 오래된 패턴은 점차 약화됩니다. 또한 우리의 몸은 과거의 감정을 기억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특정한 감정을 오랫동안 반복해서 느끼면 몸은 그 감정을 기본 상태로 인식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를 자주 받는 사람은 스트레스가 없는 상황에서도 무의식적으로 긴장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몸이 그 상태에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새로운 감정 상태를 몸에 학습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감사나 평온함 같은 긍정적인 감정을 의도적으로 느끼고 이를 반복적으로 몸에 각인시키는 연습을 통해 우리는 더 건강하고 안정된 상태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러한 변화가 단순히 정신적인 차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뇌와 몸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하나의 변화는 다른 하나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긍정적인 사고와 감정을 지속하면 우리의 신체도 이에 반응하여 면역체계가 강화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드는 등 실제 생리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는 곧 우리의 건강과 삶의 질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이러한 변화를 가속화하기 위해 환경의 힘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가 머무는 공간이나 주변 사람들의 에너지는 우리의 사고와 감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자신의 성장과 변화에 도움이 되는 환경을 의도적으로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영감을 주는 책이나 음악으로 자신을 둘러싸고 긍정적이고 지지적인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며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적 요소들은 우리가 새로운 사고와 감정 상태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끊임없이 현재에 머무르는 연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 속에서 현재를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오직 지금 이 순간에서만 가능합니다. 현재에 머무르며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관찰하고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연습은 우리에게 강력한 힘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과거의 패턴에서 벗어나 새로운 가능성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여정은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나아가는 과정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때로는 실패하거나 좌절할 수도 있지만 그것 또한 성장의 일부입니다. 중요한 것은 매 순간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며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모여 우리의 삶 전체를 완전히 새롭게 바꿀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우리 모두는 더 나은 삶과 더 높은 의식을 향해 나아갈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당신이 선택하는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미래의 당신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변화를 추구할 때 종종 가장 큰 장애물은 바로 자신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익숙한 사고와 행동 패턴은 우리를 안전하게 느끼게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는 데 제약을 가합니다. 이는 인간의 본능적인 생존 메커니즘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변화와 불확실성을 위험으로 간주하며 이를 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장과 치유는 이러한 본능을 넘어설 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변화의 첫걸음은 자신이 현재 어디에 있는지를 명확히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이 가진 신념이나 감정을 깊이 들여다보지 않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자신의 내면을 깊이 탐구하고 그곳에서 반복적으로 떠오르는 생각과 감정의 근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충분히 능력이 없다 라는 생각이 자주 떠오른다면 그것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탐구해보세요. 이는 과거의 경험에서 온 것일 수도 있고 사회적 기대에서 비롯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인식을 통해 우리는 그 생각이 더 이상 우리를 정의하지 않도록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의도적인 삶을 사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루하루를 무의식적으로 살아갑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일상을 반복하며 저녁이 되면 지쳐 잠드는 삶은 우리에게 큰 변화를 가져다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의도적으로 하루를 설계하고 자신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에 대해 명확히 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를 통해 우리는 단순히 삶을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삶을 창조하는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신체와 마음은 긴밀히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신체적인 활동 역시 변화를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단순히 건강을 유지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정신 상태를 안정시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자연 속에서 걷거나 명상적인 움직임을 포함한 활동은 우리의 내면과 외부 세계 사이의 균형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활동은 우리가 더 높은 차원의 의식에 접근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언어와 표현 방식도 변화를 가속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은 단순히 의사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우리의 사고와 감정을 형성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할 수 없다 라는 말을 자주 한다면 그것은 실제로 우리의 잠재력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대신 나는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와 같은 긍정적인 표현을 사용해보세요. 이러한 작은 변화가 우리의 내면 상태를 바꾸고 더 나은 현실을 창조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추구하는 변화는 개인적인 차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집단적인 차원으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더 긍정적이고 의식적인 삶을 살기 시작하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자연스럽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말이나 행동으로 영향을 주는 것을 넘어 우리가 발산하는 에너지와 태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감사와 사랑의 감정을 지속적으로 느끼며 살아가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같은 감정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변화의 과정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요소는 인내심입니다. 우리는 종종 빠른 결과를 기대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시간이 걸리는 과정입니다. 마치 씨앗이 심어진 후 자라나 꽃을 피우기까지 시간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의 내면 변화도 꾸준한 노력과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때로는 좌절하거나 후퇴하는 순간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 또한 성장의 일부임을 받아들이세요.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입니다. 우리는 모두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 잠재력을 발휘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내면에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그 가능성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자신에게 기회를 준다면 놀라운 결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삶은 끊임없는 선택과 변화의 연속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자신의 삶에 대한 새로운 선택을 해보세요. 작은 선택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으며 그 변화는 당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당신의 여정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공동체와 연결된 변화를 이끌어낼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